여러분의 전문성이 무언가에 부딪히게 될 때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때 길이 열립니다. 베드로는 평생 바다에서 고기잡이 했던 고기잡이 전문가입니다. 그가 밤새도록 노력하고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나는 어부이고 당신은 목수인데 어떻게 나에게 고기 잡는 것을 가르치냐? 이렇게 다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했더니 엄청난 고기를 잡아가지고 자기의 배에 가득 채우고 동료의 배도 가득 채우는 만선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이 전문가라고 자부하는 분야에서 실패하고 망했다면 절망하지 말고 오늘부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